티리 어서오고. 귀요미도 어서와. 리방, 리방. 동형님 어서오세요. 순이띠 어서와. 어, 숨소린 잘자. 어, 형님 어서오세요. 멈추는 거 아프리카 문제. 어, 아프리카 문제. 그 뭐지? 안드로이드 캠 문제. 안드로이드 캠. 어, 그래. 블루 어서와. 스커리 어서와. 비키님 어서오세요. 진론이 어서와. 필요없는 쿠키 세 개만 정해주라고요? 용감한 쿠키, 명랑한 쿠키, 딸기맛 쿠키, B급, B급은 그 뭐야? 버터크림 빼고 다 필요없고, A급도 다 필요, 좀비 빼고 다 필요 없는 것 같고, S급은 해적, 닌자, 의적, 구미호, 뭐 핑크 초코, 토끼사, 아, 토끼사가 아니야. 뭐, 뭐지? 뭐 무슨 쿠키였더라 기억이 안 난다. 토끼사가 펫이랑 그 한 거 뭐지? 아, 푸사가 그래, 푸사가. 아, 네, 방송인님 잘 가요. 이메일을, 어, 잠시만요. 도연님 보자. 여기로 보내주세요. 이거 조합 보너스가 모든 젤리 점수 추가. 스포트라이트 좋죠? 체리랑 조합 보너스가 워낙 좋아서. 구다님 초콜릿 스무 개 감사합니다. 매크로는 해봤어요. 해봤는데 <laughs> 핸드폰이 너무 걸레가 되니까. 스폰이요? 아, 근데 형님 근데 그 방송하는 애들이 없어가지고 이 시간에 일단.
니꺼 한 판만? 아니, 내가 니 거를 왜 해줘. 니꺼 니가 해야지. 아, 이 씨발, 렉 진짜. 아, 사장이 지금 뭐 다른 거 하고 있어, 지금. 아, 씨발. 아이씨. 브라이언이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뱀파 주스통 하자고? 이달을 뭐 연금술사로? 씨피유 튜너, 투, 튜너를, 어, 알겠습니다. 일단, 씨피유 튜너. 어, 브라이언이 향속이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이런 새끼들 존나 싫어, 진짜. 샌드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해요. 노래 제목, 어, 또 한 여자를 울렸어. 도현님 보냈대. 아, 그러면은 그냥 대리뽑기나 해야 되겠다. 덩현이 형, 형님보다 나이 어린 애 없을걸요? <laughs> 제 시청자 중에 형님보다 나이 어린, 어린 사람 없을 텐데. <laughs> 닥치라고요? 알겠어요. <laughs> 대리 뽑기나 해야 되겠다. 비제이 벙어리 주고 싶다. 아, 더영 십팔 개 감사합니다. 더영님 십팔 세요, 십팔 세. 스물여덟 살, 스물여덟 살, 아, 이십팔 세, 이십팔 세. 스물여덟 살보다 뭐 많은 사람 있으려나? 여러분, 시, 이거, 뭐야. 자막으로 잠시만 가릴게요. 대리뽑기 지금 할 건데, 잠시만 가리고. 와, 아이디 길다. 비번도 독특하다. 오케이, 성공. 됐다.
유령님 몇 개 있어요? 지금 대리 뽑기 하려고요. 대리 뽑기. 네, 대리 보물 뽑기. 보물 뽑기, 보물 뽑기. 여기 뭐, 누, 누구지? 도연님 거. 이백사십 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매용님 어서와요. 핸드폰을 어떻게 로그인하나? 그거 카톡 삭제해야 돼, 그거. 제가 이거 공기계라서 카톡이 없어서 그렇지. 공기계 갤쓰리 쓰고 있어요, 지금. 제가 산소리 톡 아이디랑 비번 뚫어서 보물 다 팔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든지 말든지 니 알아서 하세요. 수현이가 또 뭐 카톡 아이디 만들 필요 없어, 근데. 뭐 만들어야 되나? 보자. 어, 라팔님 가능하죠? 라팔님 보자. 여기로 보자. 여기로 보내세요. 이메일 여기로 보내요. 라팔님. 삼천만? 조합이. 향, 자. 향초네. 향초면은 조금 운빨이니까. 근데 나도 향초 퍼펙 많이 해봤는데 향초네, 향초. 이거는 근데 지풍님, 이거는 근데 뱀파이어 패치 전이라서 지금은 못 세워. 예, 지풍님 이걸로 지금은 못 세워, 근데. 어, 대리, 어, 무료 뽑기 것도 있네. 자, 가자. 어? 아, 그 다음에 도현님 뭐, 뭐 뽑고 싶으세요? 뭐 뽑고 싶으세요? 어? 또 S급이야? 아, 주스 뽑고 싶어요? 그래, 핫도그를 먹었으니까 이제 주스가 필요하죠, 이제. 이 주스가 나오겠죠, 이제. 말하면 들어주자고요. <laughs> 그건 아니지만. 야, 미트파이. 미트파이, 그러면 이제 주스를 마셔야죠, 이제. 자, 야채 주스. 자, 나오세요.
그래, 귀걸이. 일단 A급 중에는 제일 좋은 거. 일단 A급 중에서는 이제 제일 좋은 거. 보물함 정리하고 보자, 그러면은. 아! 멈추면 안 되는데, 이거. 보물함 정리하고. 아, 보물함 정리하고 할걸. 이거는 팔아도 되긴 한데, 이거. 일단, 일단 놔두고, 그러면은. 자, 이거 팔고. 와사비도 필요 없는데. 와사비 팔고. 이것도 팔고. 이건 안 되겠다. 무지개떡 팔고. 무지개떡 육 강 하셨네. 어, 좀 아까운데. 돌도구가 무슨 세 개나 있어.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고. 인삼 어딨어? 이거 팔고. <clears throat> 이것도 팔고. 진주 구강인데 이거 팔면 구천백. 이것밖에 안 해. 깃털도 팔고. 더우형님, 별풍선 한 개에 깃털 팝니다. 자. 자, 여러분 열두 시 지났는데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자, 가자, 보물. 뻥이에요. 하하하하하. 자, 보물 계속 뽑을게요. 자, 가자. 보물 뽑기나 할게요, 여러분들. 가자, 가자, 가자. 자, 에스크. 어우, 도넛, 도넛. 도넛이 근데 두 개나 있어가지고 이분이. 보자. 도넛이 이분이 두 개나 있는데. 뭐 세 개 있으면은 좋지, 근데? 세 개 있으면 뭐 손크로도 괜찮긴 한데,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일단. 이거는 뭐 일단 많이, 많이 필요 없는데, 이거. 소리가 똑같이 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이 소리죠? 이 소리죠, 이 소리. 본, 이거, 이거, 본 볼 때 이거. 야! 와, 우리 굴속에님이 초콜릿 백 개 감사합니다. 그 와중에 손목시계. 와, 굴속에님 초콜릿 백 점 감사합니다. 자, 가자. 아, A급이다. 아씨. 주스 왠지 안 뜰 것 같은데. 느낌상 왠지 안 뜰 것 같아. 왠지 안 뜰 것 같다. 가지님이 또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왠지 안 뜰 것 같은데. 파! 파란데, 이거. 아. 또 가지, 샌드님하고 가진 초콜릿 감사합니다. 가진 또 초콜릿 감사합니다. 마지막이다. 가자. 가진이 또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해요. A급인데? 어? 아, 금고다. 이분 금고 두 개 있는데? 차라리 가시링도 아니고 무슨 금고요. 금고가 두 개 있어. <laughs> 도망가야 되겠다. 도망가, 도망가. 티티, 티티. 도망가야 되겠다, 이거. 여러분, 제 아이디로 이제 마지막 크리스탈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들 열두 시 지났는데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이백 개 시원하게 말아 드셨네요. <laughs> 뭐 항상 말아 먹었죠. 괜찮아요. 이럴 때도 있고 뭐 저럴 때도 있는 거죠. 자, 가자 그러면은. 근데 이거 막판, 아, 아, 방종할게요, 이거. 이거 크리스탈 확인하고 방종할게요, 이거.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크리스탈 한 조개 떴을 것 같은데, 조개? 조개 뜰 필인데? 꿈도 크다고. 조개 뜰 것 같은데? 대리강화? 돈, 코인 얼마 했어요? 보자. 조개! 아, 안 떴다. 아. 다섯 개 이상입니다. 다섯 개는 아니에요, 형님. 제 진주만 한 다섯 개 뜰 것 같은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열 개, 열두 개. 아, 열두 개. 오늘 제일 못 나왔다. 보통 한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나오는데, 오늘 제일 못 나왔네. 열두 개. 열세 개야? 뭐, 열세 개인데, 일단. 유령님 지금 할까요, 그러면? 가보자, 그러면. 자, 보자. 유령님 긴말 보내요, 긴말. 귓속말. 난 세 개 떴는데. <laughs> 잠깐만, 대리강화 한번 가볼게요, 대리강화. 제가 또 신의 손이잖아요, 신의 손. 신의 손이니까, 대리강화 한번. 솔직한 내 맘을 고백을 해. 어우, 너무 길다, 유령님. 아이고. 아이고, 길기도 하네.
너를 사랑해. 자, 가자. 접속 완료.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추천 수가 한 이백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긴말 거부 설정에서 이거 여기 무난한 유령님 거 돈이 코인이 한 삼백만 원 있다는데 이분이 대리결제 사이트 지금 어 휴무라서 다음에 다음에 또 가르쳐 드릴게요. 삼백만 코인 있으시네 이분. 보자, 뭐 강하시려고 보자. 이분 강할게. 야, 가시링이나 뭐 야채 주스나 그런 거 강하실 것 같은데. 광기, 광기 몇 개 있어? 돈 얼마 있어? 코인. 항아리요? 항아리는 요즘 잘 안 쓰이는데 가시링 추천해드릴게요. 뭐 항아리 한다면 어쩔 수 없는데 가시링 추천해드릴게요. 나 매크로 안 하는데? 내 거 아니야 이거. 가시링에 주스. 오케이 오케이. 어, 다 구강. 구강 아니면 노강이네 그냥. 일단 뭐 사 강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가죠 일단. 그래 뭐 사 강까지는 이제 가죠 이제. 이제 뭐 사 강까지 가고 선물상자 여덟 개인데 뭐, 뭐 이리 많냐고? 여덟 개밖에 없구만. 나도 가시는 갖고 싶다 근데. 오 강은 뭐 실패 한 번 할 수도 있, 가 아니고 일단 오 강도 뭐 육 강 할 때 실패 한 번 하고, 어 그래. 한 번은 현질이란 것입니다. 이게 바로 현질이 아니고 너가 병신인 거예요. 이게 바로 뭔 현질이야 이거. 현질에서 누가 삼백만 코인을 만들어. 너가 병신이지. 현질 드립이야.
그래도 뭐 실패는 한두 번씩 해야죠. 이제 뭐 실패 두 번 하고 또 성공하고, 이제 성공하고, 자, 이제 성공하고, 그렇지. 이제 성공하고, 뭐 구강 뭐 실패 한번 할 수도 있어요. 실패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는 그 다음에 실패 한번 하고, 그렇지. 또 실패할 수도 있어요. 뭐 어때요? 이제 성공할 건데. 자, 이제 성공, 따라랑. 그렇죠. 이게 예언자 산소야, 예언자 산속. 뭔 교체 이거를. 성공인데. 이거 딱 깔끔하게 이렇게 구강하는 거죠, 이게. 자, 이제 주스 이제. 뭐 이번에는 한 삼 강까지 성공할 건데, 이제 사 강에서 한번 삐끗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삼 강 성공하고, 자, 여기서 딱 삐끗할 것 같아요. 왠지. 어? 아니네. 성공. 야, 성공. 이제 진짜 삐끗하다. 삐끗. 어? 육 강, 이분 거 육 강까지 다 성공인데, 육 강까지 백 퍼센트인데? 내 거는 육 강까지 할 때 한 네다섯 번 실패하는데? 이분 거 개 좋은데? 이제 실패겠죠? 그래. 그럼 한 번 더 실패하지. 사 강에서 실패 안 했으니까. 어? 이분 거 강화 확률이 장난 아닌데. <laughs> 그래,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그렇지. 또 실패하고, 이제. 그렇지. 또 실패하고, 이제. 이제는 성공하죠. 가죠. 이제 성공할 것 같은데. 가자. 뾰로롱, 어. 뾰로롱. 뭐지? 다섯 번 실패? 그럼 한 번 더 실패한다. 딱 여섯 번 실패. 어? 내가 실패한다 하면 성공해. 어우. 자, 실패. 그치. 자, 또 실패. 그치. 성공필이다. 아우, 실패야. 실패! 실패, 실패. 실패! 성공! 아우, 씨. 어, 됐다. 보물을 보자. 삼백만 원 썼죠? 지금 백삼십만 원 까였는데, 평균 한 육십오만 원. S급 보물 구강하는데 한 칠십만 원 정도 까이는데, 이분 뭐 평균인 것 같아요. 제가 뭐 S급 보물 평균에 한 육십, 칠십만 원 드는데, 평균 정도? 그렇게 뭐 강화를 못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평타인 것 같은데? 평균 정도.
와, 보, 와, 보물 다 뽑아버리고 싶다. 한 번 더 하라고? 에이, 이분. 자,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방종할게요. 아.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강화가 실력이가 못한다고 하는 분들, 그래, 뭐, 농담이겠지. 자, 여러분들, 어, 다들 빠이빠이.